아, 성막의 그 본체와 지성소, 성소의 성물들을 차례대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일을 주도한 사람이 누구냐면 어, 부살렐이라는 사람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에요. 그 두 사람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여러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막의 뜰을 세마포로 만드는 일들, 성막의 뜰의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번제단과 물두멍을 만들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먼저 번제단을 조금 들여다보면 번제단은 성소 밖 물두멍 앞에 위치한 성물이에요. 번제단이 뭐냐면 어떤 그 제물을 이렇게 불살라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그런 제단이에요. 어, 그 크기를 보면 가로 세로 어, 이, 이, 이백이십오 센티미터쯤 된대요. 이백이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백삼십오 센티미터쯤 돼요. 한번 가름해 보십시오. 위가 뚫린 통 모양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곳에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께 번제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 번제단에 드려진 희생제물의 재를 담는 뭐 통, 그 다음에 그 긁어 모으는, 재를 긁어 모으는 부삽, 그리고 희생물의 피를 담을 수 있는 대야, 그리고 고기들을 이런 것들을 부위별로 나누어서 그걸 놓는 놋그릇, 이렇게 해서 많은 그 여러 가지 것들이 그곳에서 필요하게 된 겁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놓고 이제 하나님 앞에 번제 제단을 올리게 되는 거예요. 번제단 역시 다른 성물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고리도 만들고 그리고 귀하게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그 일을 만들게 됩니다. 또 하나 뭘 만드냐면 물두멍을 만들어요. 물두멍. 이 성물은 성소와 제단 사이에 위치해 있어요. 물두멍은 뭐 하는 거냐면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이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마다 손을 씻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씻는데 그런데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몸에 묻은 무슨 희생제물의 피라든지 손발을 깨끗이 씻어서 정결과 그리고 거룩함을 지켜내기 위해서 물두멍을 만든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뭘 만듭니까? 성막을 만들어요. 성막. 성막을 만드는데 이것은 외부인들이 어, 출입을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성소가 거룩함을 보존하기 위해서 성막을 만들어요. 뭘로 만드냐면 세마포로 만들어요. 세마포. 그냥 일반적 이런 천으로 만든 그런 포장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 크기를 보면 백 규빗이라고 했어요. 남쪽과 북쪽이 각각 백 규빗이면 사십오 미터쯤 돼요. 동편과 서편이 오십 규빗, 이십이 점 오 미터쯤 돼요. 그리고 동편에는 성막의 출입구 폭이 이십 규빗, 구 미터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있어요. 사십오 미터, 이십이 미터, 구 미터 이렇게 되면 큰 이렇게 규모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성막의 뜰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출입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그곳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뜰, 마당이에요. 그 마당을 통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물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여러 가지 규격을 말씀하시고 종류를 말씀하고 계셔요. 근데 규격과 종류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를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번제단을 만드셨는지, 왜 하나님이 물두멍을 만드셨는지, 왜 하나님이 세마포로 그 뜰을 이렇게 규격을 맞게 만드셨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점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성전 올 때 그냥 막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오늘 주님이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세마포로 그 뜰을 이렇게 만들게 하셨던 것처럼 그 의미를 우리가 분명히 새겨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번제단을 만드신 이유가 있어요. 번제단은 짐승을 잡아가지고 거기에 올려놓고 이렇게 불을 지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번제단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늘 몸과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번제단 속에는 그 안에 하는 일들을 보면 짐승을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칼로 그 살을 다 찢습니다. 찢고 다 이렇게 죽이고 피를 빼고 그리고 내장을 다 꺼내어서 그 번제단 위에 깨끗이 씻어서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그 여러 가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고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일을 그 짐승이 대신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짐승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심령을, 심정을 가져야 하냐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저 짐승이 대신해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참 이해하기 좀 어려운데, 우리 문화 속에서는 대속의 제물, 이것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분명히 하나님은 내 죄의 값을 사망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죄값은 분명히 죽음으로 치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대속적인 죽음을 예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또 보혈을 흘려 주시고 그곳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를 속하여 누군가 대신해서 내 죄를 대신하여 대속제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 올 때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그냥 계속 왔다 갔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려 주신 그 생명의 거룩한 은혜를 우리가 삶 가운데 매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어졌고 또 그를 믿는 자마다 그 거룩한 생명의 사건을 믿는 모든 이들마다 하나님이 거룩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은혜라는 거예요. 성전에 오고 하면서 그러한 분명한 예표적인 깊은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여서 이 성전이 주는 깊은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물두멍을 만듭니다. 물두멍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을까요? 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라고 말해요. 물두멍이 뭡니까? 이렇게 큰 그릇이에요. 놋으로 만든 큰 물, 물그릇. 근데 그걸 뭘로 만드냐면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대요. 여인들의 거울. 옛날에는 거울이 지금처럼 이렇게 밝지가 않아요. 놋으로 거울을 만듭니다. 놋을 얇게 펴고 그리고 윤이 나게 이렇게 깨끗이 광을 내어 닦아서 그 거울에, 그 놋거울에 이렇게 비춰서 거울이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인한테는 그 거울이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굉장히 귀한 필수품이겠죠. 또 여인들이 그 거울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두멍을 생각할 때마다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냐면 여인들의 거울, 여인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드려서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큰 그릇으로 만들었어요. 물그릇으로 만들어서 그리고 그 안에 그 물로 정결하고 깨끗이 씻는 그런 일들을 하게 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드림과 봉사와 헌신의 삶이 바로 물두멍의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성전에 오가면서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고, 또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하는 귀한 삶을 살고자 결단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내 모습을 뒤돌아보고 내가 세상의 것, 다른 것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번 나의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 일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오고 가면서 물두멍에서 손을 씻습니다. 손을 깨끗이 씻고 하나님의 거룩한 제물을 만지고, 또 와서는 다시 물두멍에서 손을 또 깨끗이 씻어요. 그리고 옷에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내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여인들이 거울을 보며 자기 자신을 점검했던 것처럼 다시 그 물로 내 삶의 모습을 점검하고 정결하고 성결한 모습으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물두멍이 주는 큰 의미입니다. 또 하나, 성막들의 울타리를 이렇게 설치해요. 성막에 이렇게 울타리를 길게 설치합니다. 그 성전의 그 울타리를 만드는 의미가 또 있어요. 세마포로 만들었어요. 이것은 뭐 흙이나 돌이나 뭐 담벼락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탄탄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그냥 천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끈으로 이렇게 다 묶었다고요. 왜 그렇게 했냐면, 우리는 이 성막 시대를 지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빨리 도착하여 그들에게 소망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무슨 소망이냐면 성전을 건축하려는 소망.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자 이제 떠나라 하면 빨리 걷어서 출발하게 됩니다. 성막이 뭐예요? 그냥 텐트 같은 거예요. 이것을 빨리 걷어가지고 또 출발해요. 자리에 딱 자리서는 다시 성막을 또 쳐요. 계속 그 일을 반복하면서 광야 생활을 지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무슨 생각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귀한 성전을 건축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이렇게 교회가 건물을 지어서 반드시 세워진다 하여서 우리가 이 교회가 끝이 아니라고요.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뭘 볼 수 있어야 되냐면 천국에 대한 거룩한 소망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교회는 천국을 예표하고 천국을 표시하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생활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냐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을 걷었다 쳤다 하면서 성전을 사모했던 것처럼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거기는 다시 무너지지도 않고 또 좀도 먹지 않고 하나님이 완벽하게 지어놓으신 천국의 성전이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매번 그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냥 자기들 편하려고 세마포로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사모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교회 오고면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교회 와서 여러 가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참 요즘은 편리하게 돼 있어요. 거기에서 그냥 아 좋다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이곳에 앉아서 예배하면서 천국은 또 얼마나 좋을까, 천국에 대한 소망과 마음을 우리 안에 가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신 겁니다. 오늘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성막들의 울타리를 하나님이 짓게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들에서 자기의 죄에 대해서 깊이 깨닫고 고민하게 됩니다. 갈기갈기 찢어 죽는 그 짐승의 죽음, 불에 태워져서 희생되어 시커멓게 연기를 보면서 그 모든 일들을 목도하면서 내가 지었던 많은 죄들에 대한 회개와 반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또 희생 제물의 피를 물두멍에서 씻는 제사장들의 경건하고 조심스러운 그 모습을 보고, 그리고 그 그릇이 여인들의 귀한 거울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고 매번 내 자기 자신의 경건하고 성결한 모습을 뒤돌아봤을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과연 떳떳한가? 내가 주님 앞에 합당한가? 그 삶의 모습을 늘 비춰봤을 거라고. 또 성막을 이렇게 짓고 걷고 짓고 걷고 그 일을 반복하면서 그들 안에는 소망이 있었다고. 성전에 대한 소망. 우리가 가나안 땅에 빨리 들어가서 그곳에서 정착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성전을 짓자라는 그런 소망을 가졌을 거예요. 우리도 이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곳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일들로 분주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예요? 우리는 신앙인이에요. 우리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요. 삶 가운데 분주하게 휩쓸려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매번 하나님을 고민하고 내 삶을 점검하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귀한 뜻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그 고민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해지는 거예요. 구별되는 거예요. 이 은혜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